자, 이번 시간에는 이제 마이너 코드의 세 가지 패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는 메이저 코드의 세 가지 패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이제는 마이너 코드입니다. 마이너 코드는 기본적으로 메이저 코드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앞에 메이저 코드에 대한 강의를 꾸준히 계속 들으신 분들은 마이너 코드는 좀 쉽게 느껴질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메이저 코드와 마이너 코드의 차이를 알아보겠습니다. 자, 메이저 코드와 마이너 코드의 차이는 메이저 코드는 일 도, 삼 도, 오 도로 구성이 되어 있다면은 마이너 코드는 일 도, 삼 도 플랫, 그 다음에 오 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차이점은 이렇게 삼 도가 다르다는 거죠. 삼 도가 반음 내려가 있으면은 마이너 코드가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기본적인 모양에서 마이너 코드의 모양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패턴, 여기 빨간 색깔은 일 도음입니다. 일 도음 또는 루트 또는 뭐 근음 이렇게 표현하지요. 다 같은 말입니다. 일 도음, 루트음, 근음, 그게 바로 여기 빨간색이 예, 나타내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저 요렇게 사선 모양에서 일 번 패턴의 사선 모양에서는 요 가운데 삼 번 선에 있는 음이 여기 삼 도음인데, 자, 이게 반음 내려가야 되죠. 자, 기타에서 요 한 프렛은 반음 거리입니다. 이게 온음이 올라가려면은 이렇게 온음 변화가 생기려면 이렇게, 또는 내려가려면 이런 식으로 어, 해줘야지 온음이 되는 거고, 이렇게 한 칸 변화하는 거는 온음이, 반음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 자리에서 반음 내려가려면 이게 일로 옮겨가야 되겠죠. 그럼 삼 도음이 여기에 이렇게 있어야 되겠죠. 자, 그래서 삼 도가 여기 있던 삼 도가 이렇게 옮겨가니까 요런 모양이 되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일 번 패턴의 마이너형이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일 도음, 삼 도음, 오 도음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게 일 도고 이게 삼 도니까 이건 오 도가 되는 거죠. 자, 이 번 패턴에서 자, 삼 도음은 이 번 선이 있죠. 이 번 패턴 일자형 모양에서 삼 도형은 삼 도는 여기 있고 여기 가운데 사, 어, 삼 번 선에 일 도음이 여기 있죠.
자, 그럼 요게 요렇게 내려가야 되겠죠. 요게 요렇게 삼 도음이 요렇게 와야, 어, 마이너 모양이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두 번째 패턴은, 어, 요런 모양이 됩니다. 요렇게 되죠. 요렇게. 요게 두 번째 패턴의 마이너 코드 모양이고, 자, 그 다음 세 번째 모양을 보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모양은 삼각형 모양이죠. 삼각형 모양에서 맨 위에 사 번 선에 있는 음 요게 삼 도음이고 이 번 선에 있는 음 요게 일 도음입니다. 자, 그럼 까만색은 뭐 당연히 오 도음이 되겠죠. 자, 그럼 이게 반음 내려가야 되니까 요게 요렇게 와야 되겠죠. 삼 도음이 여기에 삼 도음이 와야 되겠죠. 자, 그래서 삼각형 모양이 요렇게, 어, 마치 이등변 삼각형처럼 요렇게 모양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삼 번 패턴 삼각형 모양은, 자, 삼 도가 여기 있던 것이 요렇게 내려가서 이등변 삼각형 모양과처럼 이렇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이너 코드의 세 가지 패턴은 일 번 패턴은, 어, 사선 모양은 이렇게 변화됐고, 다음 두 번째 일자형 모양은 요 삼 도가 이렇게 내려감으로써 이렇게 모양이 되었고, 세 번째, 어, 패턴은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처럼 이렇게 모양이 된 겁니다. 자, 그러면 마이너 코드의 일 번 패턴 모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원래는 메이저는 이렇게 사선 모양에서 이렇게 사선이 꺾여서 이렇게 변화가 됐습니다. 자, 여기 가운데 있는 삼 분선에 있는 음, 요것이 삼 분음이고 요것이 원래는 여기 있는데 이렇게 반음 내려간 거죠. 그래서 자, 요거, 요것이 F음이니까 요것은 F 마이너 코드가 되겠고, 요것이 G니까 G 마이너, 그 다음에 요것이 A니까 A 마이너, 그 다음에 요거는 B니까 B 마이너, 자, 요것은 C니까 C 마이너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시, 어, 일 번 모양의 메이저 코드를 잘 익히신 분들은 이렇게 마이너 코드를 만들어내기가 별로 어렵지 않을 겁니다. 자, 그래도 이게 하나하나를, 아, 요 패턴, 이 요거만 아니까, 어, 요거 이 패턴만 안, 알면, 요 하나만 알면은 다 이렇게 적용이 되겠지 싶지만, 막상 실제 연주할 때는 이 하나하나를 다 따로따로 연습을 해야지 손이 빨리빨리 이동이 됩니다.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이거를 아, 아는 거는 그냥 머릿속으로 아는 것에 불과하고 손이 인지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손이, 어, 금방금방 옮겨질 수 있도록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은 마이너 코드의 이 번 패턴입니다. 자, 원래 이 번 패턴의 모양은 일자형 모양이죠. 이렇게, 이렇게.
이렇게 일자형 모양인데 여기에 있던 삼 번 음이 요렇게 요렇게 이동을 함으로써 마이너 코드 모양이 된 거죠. 자, 그래서 일자 모양이 삼 번 음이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꺾인 모양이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삼 번 선에 있는 음이 일 번 음이 되죠. 자, 그러니까 요 음이 A음이란, 요 음이 A음이죠. 그러니까 A 마이너 코드가 되는 거고, 요 음이 B음이니까 B 마이너, 요 음이 C음이니까 C 마이너, 요 음이 D니까 D 마이너, 여기는 E니까 E 마이너, 여기는 F니까 F 마이너, 여기는 G니까 G 마이너, 여기 이제 십이 프렛, 여기 십이 프렛이죠. 십이 프렛까지 이렇게 이, 삼, 사 번 줄, 이, 삼, 사 번 줄을 사용해서 마이너 코드가 이렇게 나온다는 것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별로 어렵지 않죠. 자, 그 다음에는 마이너 코드의 삼 번 패턴입니다. 자, 원래 메이저 코드는 여기에, 여기에 삼 번 음이 있어서 이런 모양이 됐었죠. 여기에 있고, 요건 또 여기에 있고, 요건 여기에 있고, 요거는 여기에 있고, 요런 모양이었죠. 자, 근데 원래 요 자리에 있던 삼 도음이 요렇게 내려감으로써 마이너 코드가 되는 겁니다. 여기 있던 거나 마찬가지 요렇게 여기서 요렇게 내려간 거고, 마찬가지 여기서 요렇게 삼 도음이 내려간 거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정, 정삼각형 또는 뭐 이등변 삼각형 모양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 자, 그래서 C 마이너가 여기 첫 번째가 C 마이너인데 요게 일 번 음이 여기 C음이죠. 자, 요걸 일 번 음 베이스로 해서 요런 모양으로 마이너 코드가 만들어지니까 C 마이너라고 부르는 거죠. 자, 그러면은 C 마이너는 사실은 요 음과 요 음만 누르고, 음, 요렇게 해서 요 세 줄만 치면은, 이걸 치면 안 됩니다. 이거는 미음이기 때문에 요 미음이 이렇게 반음 내려갔죠. 반음 내려갔기 때문에 요 때는 요 세 음만 치도록 해야 됩니다. 일 번 음은 뮤트를 시키고 요 세 음만 쳐야지 요렇게 마이너, 어, 코드 음이 나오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요렇게 C 마이너 코드를 요렇게 칠 수 있다는 거. 어, 급할 때는 요, 요 두 개만 탁 누르고 요 세 줄로 탁 치면은 C 마이너 코드가 되는 겁니다. 자, D 마이너 코드는 어, 원래는 요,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많이 눌러줘. 이렇게 이렇게 눌러서 마이너 코드를 치죠. 근데 이제 일 번 음이 있을 때는 이렇게 치지만, 저 일 번 줄을 쓸 때는 이렇게 치지만, 아, 이, 삼, 사 번 줄만 쓰면 이렇게 쓰면 됩니다. 물론, 아, 이거를 치면 안 됩니다. 아, 여기서는 뭐 쳐도 뭐 상관없지만 이게 치게 되면 이제 요렇게 일, 이, 삼, 요 일, 이, 삼, 사 번 줄 다 치게 되면, 그렇게 되면 이제 D 마이너, 음, add nine이라는 코드가 되죠. 코드 좀 달라지긴 합니다만 어쨌든 간에 뭐 D 마이너이긴 합니다. 그래서 가급적이면 요 세 줄을 치실 때는 항상 요 세 줄만 치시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좀 이제 여기서 또 확장해 나가는 것도 배우니까요. 여기 오 번 선이나 육 번 선 또는 일 번 선을 치는 방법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, 어, 급하게, 예, 코드를 칠 때는 이렇게만 쳐도 된다는 거. 그래도 정확하게 일, 삼, 오 도의 소리가 나기 때문에 아주 또렷한 코드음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요것이 D음이니까 요건 D 마이너가 되겠죠. 요런 모양이 되겠고, 자, 요것이 E음이니까 E 마이너, 요런 모양이 되겠고, 그 다음 그 바로 옆에 음이 F음이죠. 여기 F음이니까 F 마이너. 그 다음에 요것이 G음이니까 G 마이너, 그 다음에 요것이 A음이니까 A 마이너, 그 다음에 요것이 B음이니까 B 마이너. 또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 하면 요것도 C 마이너가 되겠죠. 예, 처음에 했던 것처럼. 왜냐하면 이게 십이 프렛, 어, 그 다음부터 똑같은 모양이 나오니까, 자, 그렇게 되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마이너 코드의 세 가지 패턴 모두 다 알아봤습니다.